좋아요, 구독 눌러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칠십육 점 칠 메가헤르츠 말라디오의 디제이 쑥이에요. 여러분들과 소통해보는 시간을 갖고 싶어서 이렇게 라디오 사연을 받아봤는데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노원구에 거주하는 신피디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이거는 진짜 피디님인가요? <laughs> 아, 본인이? 알겠습니다. 전 소예요. 그것도 아주 검은 소. 저녁에 보면 <laughs> 보이지도 않아요. 살이 많이 타셨나 보구나. 네, 맞아요. 제가 바로 흑우입니다. 아, 인싸가 되고 싶어서 갤럭시 버즈를 사려고 평화로운 중고나라에 접속을 했어요. 이게 처음부터 잘못됐네. 인싸가 되려면 갤럭시 버즈가 아니라 당연히 에어팟 아닌가요? 갤럭시 버즈를 쓰네. 그런데 세상에나 제 마음을 알기라도 한 건지 미개봉 제품을 오만 원 정도 저렴하게 파는 분이 있는 게 아니겠어요? 음, 이득이구만. 그 순간 저 버즈는 날 기다리고 있던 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송금을 했죠. 바로 송금을 했다고요? 이걸 그냥 바로 송금하면 어떡해. 그런데 그 뒤로 연락이 되지 않더라고요. 네, 제가 바보 같았죠. 연락처도 받지 않고 네이버 톡으로만 거래를 했으니. 그리고 좀 더 찾아보니까 여기저기 뿌려둔 게 많더라고요, 이 새끼가. 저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신고해도 못 돌려받는 게 태반이라던데. 아, 이거는 아니 누가 그, 그 중고시장 뭐냐 거기서 바로 입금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웬만하면 직거래? 바로 입금을 하는 흑우가 어딨을까요? 그게 바로 여기 있네. <laughs> 신기하네. 어, 저는 안전불감증이라 그러나요? 아직 돈이 남아 돈다는 거죠? 도대체 이런 거에 누가 걸려들지 했는데 여기 있네요. <laughs> 가까운 곳에, 가까운 곳에 있구나? <laughs> 아, 앞으로 십일만 오천 원 정도의 식비를, 어, 네, 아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삼각김밥만 드시는 걸로. <laughs> 자, 두 번째 사연. 양천구에 거주하는 유땡땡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남자친구 만나고 살이 너무 쪄서 이번에 마음먹고 다이어트 하려고 해요. 처음으로 피티도 끊고 닭가슴살도 사고 혹시나 직장 내에서 의식 잃고 <laughs> 과자 처먹할까봐 여기저기 다이어트 한다고 소문까지 냈어요. 오늘 일 일 차인데 고작 점심 한 끼 든든히 못 먹었다고 피티 환불하고 지방흡입 생각하는 제 자신이 한탄스러워요. 이번 생에 살 빼는 건 그런 걸까요? <laughs> 아니, 점심 한 끼 못 먹었다고 피티를 환불하고 지방흡입할 생각하는 이런 생각은, 이런 말이 있죠. 삼십 년 처먹고서 어떻게 삼십 일 만에 뺄 생각을 하냐, 뭐 이런 선생님들의 말이 있는데, 양심이 있어야죠. <laughs> 그, 어, 몇십 년간을 먹고 싶은 대로 다 먹고서 살아왔으면서 살이 안 찔 거란 생각하는 것도 너무 양심이 없는 것 같고, 한 달만 식이요법 하면서 열심히 운동해보면 알 텐데, 근데 솔직히 일주일도 힘들잖아요. 삼 일도 힘들고 하루하루 먹고 싶은 게 많은데 특히 떡볶이 끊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떡볶이. 특히 중국 당면과 우동사리가 들어간 떡볶이. 근데 다이어트는 평생 숙제예요. 평생 숙제인데 누구나 한 번쯤 부러워할 몸매를 한 번쯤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거울 앞에 섰을 때 딱 만족할 정도의 몸매? 정말 저도 살 한 번 쪄봤었는데 살이 쪄봤다가 확실히 이렇게 확 빠지면은 이게 확실히 자신감도 생기고 입고 싶었던 입도 막 입게 되고, 제일 좋은 거는 남자친구한테 자신감이 생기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아시겠어요? <laughs> 지방흡입은 최후의 수단으로 아셔야 돼요. 지방흡입 한 사람들 많이 봤는데 굉장히 어, 이게 있다 없습니까? 하는 그 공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엄청 울퉁불퉁하고 안 좋아요. 그래서 그건 정말 최후의 수단으로 할 거, 하는 게 제일 좋고요. 정신 차리고 운동하세요. <laughs> 겨울하고 봄에 운동을 쭉 하시고 여름에 이제 콜라당 벗고 다니면 좋으니까. 그렇죠. 팩폭만 하다 끝났다. <laughs> 피나고 있는 거 아니야, 명치에? 다음 사연입니다. 이분도 살 관련 고민이신가? 이거 회사 내에서 다 같이 모아서 주신 건가? 이거 무슨 학교에 있는 그거 같은데? 학교. <laughs> 이거 상담하고 싶을 때 하는. 자꾸 직장 동료들이 살쪘다고 놀려요. 제 사진을 찍어서 단톡방에 올리질 않네. 빨간 맨투맨을 입었다고 꿀단지만 안고 있으면 <laughs> 딱이라고 하질 않나. 아, 꾸. 그리고 제가 가끔 가다, 정말 가끔 가다, 가끔 맞죠? 한 번씩 간식을 입에 넣을 때마다 눈이 마주치는 동료가 있어요. 눈을 마주치는 그 직원이 어떻게 하는데 혹시 막 눈 마주치면 또 먹어 <laughs> 일어나요? <laughs> 바스락 하면은. 간식은 회사 복지 차원에서 제공하는 거잖아요. 제가 이렇게 눈치를 봐야 하는 게 맞나요? 아니면 일종의 관심 표현일까요? 그래도 나름 전 본부장인데 직원들이 절 편하게 생각해서 그러는 거겠죠? <laughs> 아니, 회사에서 단체로 <laughs> 단체로 같이 살이 찐 거죠? <laughs> 아, 직원 복지 일단 그 다 같이 상의 후에 그 회사 안에 있는 간식들을 다 없애는 게 어떤가. <laughs> 그리고 정말 가끔가다 간식을 먹는다고 하는데 이게 가끔이 맞죠? 설마 이거 가끔가다 먹는 게 막 초코바 같은 거 막 이런 거죠? <laughs> 아, 본부장님 따님분께서 본부장님이 뚱뚱한 걸 제일 잘한다고 전화로 맨날 아빠 배는 뚱뚱이, 아빠 배는 똥똥이 이런다고.
살 빼요. 살 빼요.
아니야, 왜 살 빼야.
살 빼요. 아빠 배 너무 불룩해요.
안 불룩해.
불룩해요.
아, 근데 그거 알아요? 그거 이미 유치원에 소문 다 퍼졌을걸요? 애들이 제일 잘하는 거 알죠? 막 우리 아빠는 뚱뚱해요. 배가 이만해요. <laughs> 이렇게 다 소문내고 다녔을걸요? 저 사람 배가 뚱뚱한 걸 보니 땡땡이 아빠가 맞나 보다 이러면서 쳐다본다고. <laughs> 열심히 얼른 운동하세요. 간식 다 버리시고요. 간식 버리세요. 밀가루 끊으세요. 이 돼지님. 김포에 거주하는 장망둥님이 보내주신 사연이네요. 아, 망둥. 오늘 망둥이 또 엄청 혼나고 왔거든요. 아, 우리 망둥이님께서 배변 패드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자꾸만 모서리만 보면은 쉬어를 갈기고 싶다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이러다가 네, 정말 험하게 살 수 있어요. 산책 안 시킬 수가 있어요. 한 번만 더 배변 패드에다 안 싸면은 <laughs> 진짜 간식이고 뭐고 없을 줄 알아요. 네, 전해주세요. <laughs> 아, 오늘도 세 군데나 치우고 왔네. 아, 열받아. <clears throat> 네, 마지막 사연입니다. 부천에 거주하는 김땡땡님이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하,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안 먹는다 안 먹는다 하면서 자꾸 주 삼 회 이상은 술을 먹게 돼요. 이상하게 금주를 한다고 마음을 먹으면 기가 막히게 회사 동료들이 약속을 잡질 않나. 오랜만에 친구들한테 연락이 오질 않나. 우연치고는 너무 많이 겹쳐서 일부러 그러는 건가 싶기도 하고 이번 생에는 금주는 포기해야 하는 걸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아, 진짜 스무 살 되자마자 이제 막, 아, 난 이제 술 마실 수 있다! 막 마셔요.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 됐어요. 차라리 그때 좀 더 여행도 좀 다니고 여유롭게 살았어야 됐어요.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이십 대 중반부터는 먹고 싶지 않아도 계속 먹게 되는 날이 오니까 제일 이쁠 나이에 숙취로 고생하지 말고 어, 여가생활 좀 하고 다니세요. 정말 술을 끊어, 끊고 싶어. 근데 그럴 수 없는 환경이 너무나 많아요. 그거를 안 나가자니 뭐하고 또 술은 마실 수 있는 그런 몸인데 분위기에 취하자니 또 그건 안 되고, 또 옆에서 음, 뭐 빼는 거야? 그렇게 안 봤는데 아, 그냥 먹고 놀아. 내일은 내일 걱정하면 되지. 이러면서 계속 막 꿀 발린 말 막 하고 진짜 미칩니다. 그리고 술살이 또 무시할 수 없거든요. 술살 절대 안 빠지거든요. 아, 이 금주라는 건요, 어디 하나 아파서 입원해야 돼요. <laughs> 입원해도 후회 마시긴 하지만 정말 최대한 금주를 해보고 싶다면 위염이라든가 뭐 하나 걸려서, 아니면 의사 선생님한테 제발 부탁을 해서 저 제발 통원 치료 말고 병원에서 치료받고 싶다고 <laughs> 이러면은 입원시켜주거든요. <laughs> 뭐 돈은 내가 내는 거니까. 그래서 한 달 정도 입원을 하면서 간 수치 치료 막 이런 거 좀 하면은 진짜 얼굴빛이 너무 좋아져요. 저는 그렇게 해서 한 한 달 정도 금주를 해본 적이 있는데요. 얼굴이 너무 뽀얘지고 다크서클도 없어지고 진짜 막 몸에 군살도 좀 빠지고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 일단 직장을 다니는 여러분들은 어디 하나 아파야 돼요. <laughs> 그러지 않고서는 옆에서 계속 먹이기 때문에. 그리고 다 끝나면 아, 오늘 맥주나 한 잔 마실까? <laughs> 이 생각을 떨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다들 금주한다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열심히 마시고 나중에 어디 한번 아프십시오. 화이팅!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사연들을 받아봤는데요. 아, 오늘은 우리 유튜브 회사분들, 여성분들이 이렇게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다이어트에 대한 이야기밖에 없는데 좀 다 같이 간식을 없애는 게 어떤가. 그 회사에 강아지 있잖아요. 그 강아지 간식이나 좀 사두고. <laughs> 걔도 많이 쪘어요? 단체로 살판 났구만. <laughs> 다들 따뜻한 겨울 준비하시고 계시네요. 다들 화이팅 하시고 혹시나 사연 같은 거 있으면은 정말 익명으로 저희가 해드리니까 밑에다 적어주시거나 아니면 메일로 보내주시면 정말 시크릿하게 고민을 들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밑에 많이 적어주세요.